고난과 역경이 가득한 나라, 모두가 피하는 그곳, 여기는 국토종주.
흙투성이가 된 스컬트라 400리와 함께 창녕 함안보에서 국토종주 마지막 아침을 여는 산말리씨.
아, 오늘 날씨 진짜 덥네. 어디냐.
비 내리던 구름이 걷히고 하늘이 맑게 개니 아침부터 햇빛이 뜨겁다. 오늘 말리씨는 국토종주의 종착점인 부산으로 간다.
아, 더워서 그렇지 날씨는 좋네.
더워진 날씨 탓에 바닥에 습기가 올라오니 얼굴은 이미 땀으로 범벅이다.
어우, 더 더워지면 국토종주 못하겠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더 더워지면 국토종주를 못할 줄 알았던 말리씨지만 구독자님 중 한 분께서 현재 국토종주 중이시라는 소식을 댓글로 전해오셨다. 힘든 종주길에서도 말리씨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정기맨님께 감사드리며 안전하게 완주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는 말리씨다.
어휴, 저 트럭은 또 뭐야. 아이,
어제 낙동강 3대 오르막을 넘었으니 오늘은 걱정할 게 없겠지 싶었지만 마지막까지 종주길은 만만치가 않다.
어디야? 저 벽으로 올라가야 돼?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와, 야, 이거 초반부터 이거 뭐야? 아이, 초반부터 마지막 날에 이게 뭐야? 아이,
그래도 길지 않아서 앓는 소리는 했어도 잘 올라왔다. 어제 무심사를 오르는 길에 좋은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은 종주길 내리막에서 지옥 가지 않는 방법도 배워가는 말리씨.
아, 저긴가 보다. 아, 예수 믿으래.
몇 번 밝힌 바와 같이 말리씨는 군생활할 때 세례를 6번이나 받은 독실한 크리스찬이지만 국수를 주는 날엔 법당에 가서 국수를 먹었고 사실 훈련병일 땐 전화시켜준다는 말에 성당에서 영세도 받았다.
이렇듯 종교적 스펙트럼이 넓은 말리씨는 이런저런 말씀이 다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한다. 어제 오늘 좋은 말씀을 들으며 페달질을 하다 보니 조금 덥지만 맑은 날씨와 깨끗한 구름에 꼭 천당에서 자전거 타는 기분이 든다.
아, 시원하다.
이따금씩 나무들이 만들어주는 고마운 그늘을 지나 다리를 건너는데 전기 자전거로 종주를 하시는 듯한 라이더님이 보인다.
감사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전기 자전거는 힘도 안 들고 그냥 오토바이 타는 느낌으로들 아시는데
여긴가? 절로 가야 되나 보다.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전기 자전거는 페달을 굴려야만 하고 또 속도 제한이 시속 25km로 걸려있는 데다가 특히 배터리가 오링나면 그때부턴 죽음이다. 모터나 각종 장비가 붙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자체의 무게가 상당하고 페달질도 체인만 걸려있는 일반 자전거에 비해 쉽지 않다. 말리씨도 예전엔 전기 자전거를 탄 적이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로드로 전향한 뒤부터 전기 자전거만 보이면 앞질러 가고 싶어졌다. 21세기의 배터리와 모터 기술력을 얇은 다리 한 쌍으로 눌러버리겠다는 쌍남자의 기백인 셈인데 잠깐 앞질렀다고 해도 결국 길을 못 찾아 헤매다 늦어지는 말리씨다.
와, 이거 16%네. 우와. 아, 창피하니까 빨리 가야지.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부산. 여기로 가는 건가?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 이정표가 등장했다.
어디로 가야 돼? 직진하는 거 맞나? 김해, 부산, 밀양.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김해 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는 말리씨는
그냥 가라고?
김해 쪽도 밀양 쪽도 아닌 직진을 선택했다.
근데 왜 자꾸 불안하게 유턴 표시가 나오냐?
장님 문고리 잡은 격인지 후루꾸로 자전거길 이정표를 다시 찾은 말리씨.
아, 햇빛이 가려지니까 좀 낫다. 엄청 더웠는데. 아우.
국토 종주를 출발할 때는 이걸 언제 다 찍지 했던 인증센터 도장도 이제 양산 물문화관과 낙동강 하굿둑만 찍으면 되는데 이 두 곳의 거리가 90km에 달한다.
그냥 와도 됐겠는데.
그래도 깨끗한 자전거길 타고 가는 게 어디냐 할 때쯤 정겨운 시골 마을길이 등장한다.
아, 목마르다. 이발
가끔씩 구름이 햇빛을 가려주었다곤 해도 워낙 더운 날씨 탓에 온몸의 육수가 다 빠져버린 것 같다. 얼마쯤 달렸을까? 아무것도 없다 해도 이상하지 않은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커피숍을 발견했다. 상호가 귀여운 커피숍에서 캡틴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정신을 차린 말리씨. 메뉴를 보지는 않았지만 어떤 라이더님께서 컵라면도 드시는 걸 봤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1.8km 직진 구간입니다.
아, 시원하다. 와, 여긴 시원하다, 진짜. 와, 아까 그 커피숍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김해시.
어제 비를 맞으며 무심사와 박진고개, 영아지 마을을 넘었던 말리씨에게 국토 종주의 마지막인 오늘은 비교적 수월한 길만 펼쳐지나 싶었는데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종주길은 유튜브를 하는 말리씨를 버리지 않았다.
아, 다 왔나? 아, 다 온 것 같다. 아이고. 아, 다 왔다. 아, 다 왔다. <laughs> 다 왔다. 아, 죽을 뻔했네.
이 오르막이 대체 무슨 오르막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이 종주 마지막 날이 아니었다면 말리씨는 끌바로 넘었을 것이다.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아, 왜 일로 오지? 내가 잘못 걸은 건가?
국토 종주를 하다 보면 몇 개의 예쁜 다리를 만날 수 있는데 그중 세 개를 꼽는다면 북한강교와 창녕 남지철교, 그리고 지금 지나는 밀양 삼랑진교다.
그런 예쁜 삼랑진교를 빠져나와 말리씨는 길을 잃었다. 그나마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도 직진으로 날려버리는 말리씨.
아이, 어디야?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리로 가보자. 안 되겠다, 이거. 일로 가면 안 돼. 여긴 아니야.
끌바로 조심조심 왔던 길을 되짚어 가다 보니 운 좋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나왔다.
아, 자전거길 여기 있네. 저 밑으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낙동강 하굿둑 47km. 아, 그늘이 하나도 없어. 좋다. 낙동강. 좋아요. 낙동강 따라 강길 거니러. 땡대기 대기 디 떼기 대기 에이야. 헐. 아이고, 저것도 뭐야? 이것도 포크레인이야. 갈 수 있을라나? 감사합니다. 대나무. 와, 대나무 숲이다. 시원해. 오, 오.
시원했던 대나무 숲을 지나고 나면 진짜 절경이 펼쳐진다.
와, 여기 멋있다. 와, 여기가 최고네, 여기가. 응? 그동안의 절경은 절경이 아니었어. 여기가 최고야. 힘들어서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이런 데가 있는데. 야, 이거 올라가야 거 자꾸만. 와, 높은 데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가 최고야, 여기가. 국토종주 4박 5일 동안 여기가 최고다, 여기가. 와, 와, 진짜 좋다, 여기.
이 길이 끝나는 게
아, 아쉽다, 아쉬워.
아쉬운 말리씨다.
와, 하늘 봐. 고난과 역경이 가득한 나라, 모두가 피하는 그곳, 여기는 국토종주. 부산시까지 12.5km.
코레일 나도 태워줘. 아, 근데 물문화관에 편의점 있을라나? 500m 전방. 인증센터 100m 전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양산 물문화관에 도착했다.
자, 이제 양산 물문화관입니다. 어? 아, 이것도 옆으로 찍혔어. 에이씨.
이제 말리씨는 마지막 인증센터 낙동강 하굿둑으로 간다. 국토 종주를 처음 시작했을 때 부산까지만 가면 끝난다고 생각했던 말리씨지만 낙동강 하굿둑 인증센터는 부산에 들어가서도 한참을 더 들어가야 했다.
부산. 아, 부산까지 500m. 낙동강 하굿둑 22km. 아, 여기서부터 부산이구나. 부산, 부산, 부산. 아름다운 이 거리. 와, 부산 들어오니까 길이 깨끗하네.
부산에서 지나는 길은 우측으로 낙동강을 끼고 있다고 해도 거의 대부분 도심길이다. 산책로는 비교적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반면에 자전거가 다니는 길은 곳곳이 패여 있고 울퉁불퉁해서 다니기가 상당히 불편한 편.
아, 길이 너무 안 좋다. 낙동제방 벚꽃길. 아, 내가 지나온 데가 벚꽃길이구나.
조금 불안했는데 결국 공사 중인 도로도 만났다.
이거 어디로 가냐, 그럼 나? 어떻게 가야 되지? 아저씨! 어디로 가야 돼요? 밑으로 내려가면 갈 수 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계단을 타라고? 아니, 큰일이 났네? 큰일 날 뻔한 게 아니라, 아, 여기만 올라가면 되나?
다행히도 친절하신 상남자 부산 사나이 아저씨가 알려주신 곳은 짧은 계단이다.
이게 뭐야?
공사 중이다.
아, 그래도 이게 어디냐?
그래도 얼마쯤 지나지 않아 자전거를 타고 갈 정도의 길은 마련되어 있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오, 쫄았네.
어디로 가야 되지? 오! Oh my God! Oh my God!
자전거 횡단도가 있는 곳이라 타고 건널 수 있는 곳이지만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부산 운전자들 앞에서는 공손하게 끌고 지나가는 게 안전하다.
아, 이제 좀 살만하네. 아, 길 너무 안 좋다, 저기.
영상으로만 보던 이 길에 들어서니 나도 모르게 국토종주가 마무리되어가는 느낌이 든다.
우와. 우와. 나 왔어. 우와. 보이나? 웰컴. 와.
633km의 국토종주를 말리씨가 해냈다.
와, 마지막. 마지막. 와. 다 찍었어. 낙동강 하굿둑.
이날 말리씨는 실장님이 몰고 온 삼봉이에 몸을 실었고 실장님의 부산 출장비는 50만 원이었다.